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하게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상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아멘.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신 하나님, 주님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이곳에도 거룩하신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좌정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 아이들에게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살아가게 해주세요. 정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정의로운 것이 능력이 된다는 것을 우리 아이들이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이 세우시는 정의를 사랑하고 공의를 알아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공의와 정의를 배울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먼저 정의와 공의를 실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가정이나 교회나 학교나 지역에나 어떤 모임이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곳에서 정의를 사랑하고 공의를 견고하게 세워가게 해주세요. 모세와 아론, 사무엘의 간구에 응답하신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성경을 읽고 말씀 속에 나오는 많은 인물들을 보며 그 속에서 삶의 모델을 발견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것들마다 응답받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